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 바로 스타듀밸리 마지막 방송입니다.
사람이냐 이게? 아, 양아치인가?
네, 오늘은 스타듀밸리 마지막 방송을 해볼 건데요. 마지막은 아니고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군대를 만약에 가게 된다면은 이게 뭔 뜻이냐, 이게 귀가 조치 안 받는다면 계속 이제 못하는 거고, 할 텐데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오네요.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레아가 이거 현실시간 똑같이 가나요? 레아가 없는디? 잠깐만 여러분들. 브금 안 켰다. Hi 닌게님 반갑습니다. 닌게님 hi hi. 네, 군대 가기 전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하, 아, 마지막은 아니고 마지막 스타듀밸리 방송입니다. 아, 혼란스럽죠. 아, 닌게님 hi 반갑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스타듀밸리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나 뭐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아, 별표 붙었네 이게? 야, 미친, 이거 나 보고 가야 되는데 미친. 아, 개빡친다. 저 수성통 미친 지금 별 붙었는데요 여러분들? 개빡치네. 일단은 오늘 약간 이제 솔직히 저는 귀가 조치는 안 당해 좋겠어요. 레아 hi? 레하 완전 새 것 같아. 그러네. 솔직히 군대 가서 그냥 귀가 조치 안 받아서 좋겠습니다. 그냥 훈련을 받고 말지 귀가 조치는 좀 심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사람이 군대를 갔으면 군대를 그냥 갔다 오는 게 나은데 귀가 조치는 좀 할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저 귀가 조치는 싫고 합니다. 오케이, 일단은 얘가 뭐였지? 시몬베리였나 얘가? 블루베리네? 이 자식이 블루베리였구만. 그렇다면 매겨줘야겠어. 자, 오늘 스타듀밸리 일단 마지막 방송은 뭐 토요일, 일요일 할 거고, 일단 스타듀밸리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착잡합니다, 솔직히. 3일 남았을걸? 나 이거 영상 올라가는 때가, 이거 영상 올라갈 때는 좀 늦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거는 아마 군대 가고 이제 그 일정쯤에 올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이게 만약에 수요일날 업로드 되면 제가 귀가 조치를 당한 거고, 만약에, 월요일날 올라갔다 하면은, 정상적인 제가 군생활하고 있겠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근데 군대에서 이거 뭐야, 귀가 조치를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왜, 신검 왜 안겨? 나 휴학하고 그게 1년 정도 버린 건데, 그러면은.
솔직히 진짜 농담 안 하고, 그거 하면 개빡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예. 맞다, 저번에, 기억이 잘 안 났는데, 마녀가 여기다가 공허한 달걀을 두고 갔는데, 미친. 쓰레기를 좀 버려봅시다. 이런 조금 자그마한 쓰레기들을 버려가지고, 공허 달걀을 주워봅시다. 공허 달걀을 줬었거든요, 만약에. <laughs> 이러면서 지나갔거든. 근데 공허 달걀. 일단 이건 보관해 볼게요. 어차피 뭐, 공허, 뭐, 보관해도 상관없긴 한데. 개빡치네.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 여기 진짜 넓어졌다. 아, 이제야 동물들 얼추 좀 키우나 싶었는데, 좀 키우나 생각하면은 이제 또, 군대를 가게 되네요. 여러분들 미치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내려가서 아주머니 또 탈출하기 전에 동물을 삽시다. 예, 돈 좀 있으니까 동물을 사서 이번엔 돼지를 좀 키워볼까, 염소를 키워볼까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 약간 뭐 키울 거리도 많고 한데 뭐, 나중에 또 봐야지. 레안 선물 안 줬니? 내가 이따가 올라가 또 레안 선물 줘야겠네. 군대 가기 싫다. 근데 군대 안 가는 거보다 귀가 더 싫어 진짜. 아직도 그러고 있는데 동물 구입. 이거 젖소, 젖소가, 아, 나 그거 있지. 염소 해야겠네. 디럭스. 이거 처음이니까 염소를 합시다. 염소. 염소는 고트꽃. 고트가 이건가? 고트가 이게 고트인가요? 고트, 아니 몰라. 그냥 그러면은 염소, cow, black cow, 흑우. 오케이, 흑우. 흑우 하나 했고, 그 다음에 흑우는 하나 더 사야겠습니다. 아즈마이. 이거 얼마야? 4,000원이었네. 근데 미친 개비싸네. 여기 다 살 거야. 두 번째는 다 flex 하는 거야, 그냥. 염소, 염, 소. 오케이. 염소는 새 집으로 보내도록 할게. 자, 한 마리 더 살 거죠? 네 마리 산다 했죠, 내가. 염소 산다 했지. 하나 이름은 소소소소소소. 염소 하면 떠오르는 거, 흑염소. 흑을 어떻게 쓰지? 흑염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 그러면은, 블랙. 자, 블랙 뭐야? 블랙. 블랙 염소. 오케이. 블랙 염소는, 오케이, 흑염소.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더 사겠습니다. 미친. 와, 돈 다 썼다. 군대 가기 돈 다 쓴다, 미친.
얘는 마지막으로, 잠깐만, 잘못 본 건가? 내가 뭐 별 같은 거 보지 않았어요? 뭐였지? 일단 그러면 마지막은 백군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백군이다. 아, 제발 신이시여, 저에게 귀가 명령만 안 내게 해주세요. 뭐 군 생활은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뭐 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근데 제발 진짜로 농담 안 하고, 농담 1도 안 섞고, 진짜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귀가 조치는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면은, 귀가 조치는 아니지 않습니까? 일단 이것도 캐야 돼. 안 걸 비밀 쪽지라는 걸 여기서 발견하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비밀 쪽지라는 걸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가 비밀 쪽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벤토리 꽉 찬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무만 구하면 되거든. 나머지는 다 버려 상관없습니다. 이러려 인벤토리 꽉 채워놨지, 내가. 근데 쪽지를 못 구하는 거 아니기 설마? 이거 하나 안 한다고? 그런 개쓰레기인데 말이지. 오케이. 쪽지 안 나왔다. 젠장. 자, 올라가서 레아한테 선물 하나 주고 하겠습니다. 이걸 주면 개쓰레기겠지? 그러므로 올라가서 가도록 해야죠. 올라가자고, 내려가자고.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고, 나도 모른다고. 그렇다면 다시 올라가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선물 주러 왔어요. 자, 선물도 좋겠다. 그 나머진 다 팔아 치워보도록 할까요? 팔고, 절반 팔고, 뭐 마요네즈는 아직 없는 것 같으니까 나머지를 다 넣고 오겠습니다. 너무 돈 없는 것보다 이게 나아. 달걀, 역시 달걀 많아요. 일단은 정동석도 많이 있긴 한데, 그렇다면은 어디에 가느냐. 일단은 지금 11시 50분. 시간 한번 보고 이거 한번 본다. 뭐 하는가? 그럼 뭘 해야겠는가? 답은 나와 있습니다. 광산 갑시다. 광산 가서 돈을 좀 벌어보자고요. 광산 가서 돈 좀 벌어야겠어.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군대를 갑니다. 군대. I want to be a go to the 군대. 채석장 가볼까? 채석장 어떻게 돼 있지? 쓸만한 건 하나도 없어. 이 골드가 아니구나. 철은 매우 귀중한 광석입니다. 광선에 가도록 하죠. 일단 광선은 115층. 일단은 여기는 뭐 다 한방이야 이제. 금고기야 다 이제 한방이에요 여러분들. 몬스터만이 한방입니다. 예. 오르락 내리락 군대를 갑니다. 귀가 주식 개싫은데 당장제 귀가 당하게 생겼어 너 때문에. 이시끼 이시끼.
응, 뒤져. 내려가도록 하죠. 뭐 없네요. 뭐 광산 멸종됐나? <gasps> 아, 이것을 위해서 큰 그림을 오질나게 세워놨던 거구만. 오케이. 아, 이러면은, 이거 인정하지. 야, 이 정도로. 야, 근데 버섯이 왜 이렇게 많냐? 응? 금 이거밖에 없음? 미친 슬라임밖에 없네? 금 끝이야, 이게? 야, 버섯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뭐지, 포션을 만들라 신에 계신가? 아닌 것 같아. 내려가자. 금 캐고, 금 캐고, 부자가 될 거예요. 22개, 미친, 얼마 없네. 벌써 2시야? 어이구야, 뭐 별거 없었지. 나 스타듀밸리 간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별거 없었죠, 여러분들. 아니, 뭐지, 빨리 발견한다, 이거를? 어, 뭐야. 오케이, 석탄. 안 돼. 안 돼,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이 자식아. 58 데미지, 저게. 56 데미지. 57 데미지. 폭탄 나오네? 미친. 뭐야, 박지한테 폭탄 왜 나옴? 뭐야, 이건 이거대로 의문이다. 박지한테 폭탄, 미친. 와우. 괜춘해요. 뒤지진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아요. 박지한테 폭탄 나오니까 폭탄을 한번 터뜨려봅시다. 어차피 뭐 마지막 가는 길 한번 시원하게 터뜨려 나쁘지 않지. 그럼 이쯤이 답이죠? 튀어. 그렇지. 이거 하나. 오, 정동석 개꿀. 오, 뭐야, 정동석 많이 나왔네? 오, 좋아. 내려가겠습니다. 이 정도 정동석 나왔으면 말 다 했지. 119층이네, 근데 벌써? 응? 다 내려왔어. 이제 어딜 가느냐? 광산을 떠난다. 그리고 빨리 마을로 가줍시다. 정동석을 캐야 되거든요. 마을. 아재, 제발. 아재. 20분. 아재. 아재. 아재랑 있는 시간은 멈출 거야. 오케이, 멈췄어. 휴. 이친 저런 거 나오죠. 제발 무지개. 응, 안 나와. 절대 무지개 안 나오네요. 응, 진흙. 쓰레기. 뭐야. 저거 석탄 아닌가? 다 빅스아이트. 저거 근데 뭔 광석이야? 빅스아이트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궁금증이 사라져간다. 아, 모든 궁금증이 사라져갑니다, 여러분들. 예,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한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목표한 건 다 이룬 것 같아요. 웬만한 것들은 다 이룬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웬만한 것들 뭐 몇 가지 말하라면은 이제 뭐 가볍게 그냥 뭐 스타듀밸리 대부분을 거의 다 했다고 보면 돼요. 뭐 밭도 갈았고 1년 보냈고 한 거 보면은 거의 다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아쉬운 것들 몇 가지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한 것들 뭐 더 많으니까 저는 이제 아쉬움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지금 끝마치는 엔딩을 왜 갑자기 왜 끝마치는 엔딩 같은 걸 하고 있냐면요. 이제 10분 뒤면 끝낼 것 같기 때문이죠. 예, 끝낼 건 끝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얘는 벌써 나왔냐, 왜? 개빨리 나오네. 그러면은 오늘도 낚시를 조금 하다가 즐기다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쟤네도 저거, 아, 쟤네 소용이 없겠구나, 염소들. 자, 오늘도 낚시를 힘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낚이나요? 낚여야 될 텐데. 안 낚이니? 낚시다 뒤졌네. 쓰레기. 자, 일단은 여기 보면은 제작할 것도 있나 볼까요? 절임통 만들 수 있는데, 응, 패스. 계단도 패스. 폭탄, 패스. 지금 보면은 많은 걸 만들 수, 숙성나무통도 만들 수 있네. 잠깐만. 저장고에서 이 와인의 치즈 제작을 위한 숙성 시 사용하세요. 아, 이게 그거구나. 우리 지하실에 있던 거. 아, 이게 그거구만. 아, 얘랑 다른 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장고가 아까 그 지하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거면은 개꿀이긴 하네요. 이제 레아도 끝마치는 걸 느끼나 봅니다. 항상 벽만 바라봐요. 자, 그 뜻은 이게 치즈도 숙성이 된다는 소리인데? 잠깐만, 이거 뭐 필요하냐? 이거 한 개, 얘도 한 개씩밖에 안 되네. 얘가 맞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이게 맞아요. 맞네. 치즈를 어디다 팔아먹었죠, 제가? 이거 설마 얘도 숙성 되나요? 안 돼요. 그렇다는 뜻은 치즈가 된다는 소리니까? 치즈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벌써 밤이 돼가요. 젠장할 거. 위치 또 오려놨어, 이거. 오류 풀림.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치즈랑 이런 것들 제외하고 나머지들이 그게 점수? 별이 안 올랐단 말이야. 그게 여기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고로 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도 별 올라갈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럼 마지막 스타듀밸리는 아니지만, 제가 제대하거나, 휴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귀가지 당하면 할 수 있겠지만, 자, 얘, 오, 뭐야, 얘는 금색으로 들어가네? 아, 얘 금색으로 들어가네. 얘는 뭐야, 바로 금색부터 들어가, 얘는 뭐야? 나머지는 이제, 아, 이게 표시되는 거구나. 별이 뭐가 되는 게. 예, 그러면 하룻밤 자볼게요. 자도록 하겠습니다. 취침 is deep sleep. 뭐야, 레는 하루 종일 여기서 이러고 뭐 하는 거예요? 키스, 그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취침. 아우, 졸려. 일단은 판 것들 돈 환전하면 꽤 되거든요. 6,300원 역시 이럴 줄 알았지.
백군상 이사했다. 집이 커 익숙하지 않다. 회식 군대 다녀와서 그럴 것 같아요. 예. 제가 5월달은 바빠가지고 제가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온 거 빼고는 친구들을 만난 적이 없어요. 네. 나도 바빴어. 뭐야, 스위트피. 아, 이거 맛있게 먹으라니까 연기력인데요? 오케이, thank you 하니까 이거 하나 줄게. 정말 멋진 선물이야. 고마워. 그리고 절임통 하나 더 만들어보고, 숙성 나무통 하나 만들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도 하나 설치. 얘는 그냥 바로 이거부터 되네. 얘는. 얘네는 뭐 언제 될지 모르는데 나중에 한번 보면 알겠죠? 나무통. 근데 지하를 만들면 이걸 그냥 많이 주네. 나 몰랐는디. 1년 6개월. 근데, 어우, 야, 이거 미친, 다 자랐다. 와. 자, 밥, 잠깐만. 동물도 밥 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저게 다 자라네. 와. 와, 다 자람. 제가 왜 자꾸 그 귀같이 걱정을 하면 제가 간하고 혈압이 안 좋아요. 예. 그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지. 나머지는 뭐 멀쩡합니다. 예. 라라라, 새들아, 여기 있네. 와, 역시 이제는 이게 그냥 나온단 말이지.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난다. 내가 몇 마리 했는데 저거 나왔을까? 7개 나왔네. 잠깐만 여러분들, 안경만 조금 닦을게요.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난다. 내년 11월에 만나는 거 몰라요. 그때쯤엔 내년 11월 나 그때 군대 있을걸. 나 12월 저녁이야 여러분들. 오케이. 염소들도 염화, 염소들 hi, 염소들 hi란 뜻. 염소들 뭔데 커엽냐? 얘 염소들 커엽다? 뭐지? 왜 커엽지, 미친? 개 커여운데? 안 외로워요. 외롭진 않습니다. 예, 익숙하죠. 이거를 대략 한 지금 내가 1년째 하고 있으니까 별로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외롭다 그런 것도 안 느껴지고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예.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나다 말았다. 잠깐만, 또, 아씨, 자꾸 안경에 뭐 들어가. 자꾸 뭐 들어가요. 오케이, 일단은 인벤토리 좀 비워놓겠습니다. 뻔하니 뻔한. 다 찼네. 자, 그럼 알차게 또 수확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얘를 여기다 두고, 얘도 여기다 두고, 얘도 여기다 두고. 자, 그렇다면은 7번 칸 말고 대략 7번 칸 두고, 자, 수확 영광칸 수확 시작. 아하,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왜지? 왜 느리지? 아하, 이게 연타가 더 빠르네. 누르면서 가면 뭔가 이게 멈춰요. 근데 이거 이렇게 따다다다다 연타하면서 가면요, 빨라요. 뭐 느낌상일 수 있겠는데 빠르긴 빠르네. 잠깐만, 차라리 얘는 할 거면 여기 한 줄 처리하고 가자. 여기 한 줄씩 처리하면서 가자. 이게 더 빠르겠다. 슥슥. 노래 댄시 목소리가 작아요. 그래요? 잠깐만. 이거 노래가 크게 들려? 뭐지? 이거 마이크 오류인가? 이거 크게 작게 들릴 리는 없는디. 가끔 오류가 있어요. 나도 모르는 오류긴 한데, 나도 알고 싶은 오류긴 해요, 가끔. 아, 잠깐만, 절로 왔었는데. 아, 빡, 빡, 빡. 아, 군대가 3일이 남으니, 그냥 귀가 조치만 안 당했으면, 안 당하면 좋겠다라 생각만 드네요. 31마리 얼마나 안, 야, 지금 안 건드렸으면 31마리 쫓아냈어, 지금 미친. 와, 까마귀 31마리 쫓아냈다. 와, 소름 돋네. 이게, 잠깐만요. 네, 어디야, 여기 있다. 빠빠빠빠라, 빠라빠빠, 빠라빠빠, 빠빠라. 그리고 지금 밤이라서 소리를 크게 못 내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제가, 마이크를 바꾸긴 바꿔야 돼요. 이거 마이크가 약간 싸구려 마이크를 산 건데, 그거 1년째 쓰고 있거든? 미치겠어. 그래서 마이크를 바꿀 생각은 있습니다. 와우, 미친. 야, 곧 있으면 얘도 꽉 차겠는데? 찬다, 찬다. 이거 999개 넘는다, 이거. 와, 미친. 야, 저기 잼 봐봐. 와, 소름 돋네, 저거 잼. 999개 넘어갑니다. 999가 넘어가요. 은하철도가 넘어갑니다. 넘었어요, 젠장. 와우, 개 빨리 넘어가는 거 보소. 잠깐만, 왜 수확할 게 많지? 팔 것도 많고 수확할 것도 많다는 뜻은 매우 기분 좋은 징조가 아니다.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저거 진짜. 저거 내가 개 같거든요, 여러분들 저거. 와, 다 해가요. 다 깼다. 아, 수확 끝. 수확 끝. 오케이. 와, 깔끔해. 야, 이 넓은 농장을. 미친. 와, 이번에 엄청 많이 수확했다. 나라라, 새들아. 벌꿀 또 나왔네? 이따가 캐고 해야지. 오케이, 일단은. 자, 수확하고 해주고, 얘도 둑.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둑. 오케이, 두두둑 됐고, 얘도 다 됐으면은 여기를 한번 다 수확을 슥슥.
슥, 슥, 슥. 오케이, 나머지는 아직 아닌 것 같고. 와. 이 절임통만 더 늘렸으면 나 개부자 됐었는데, 그냥 한 번에 쫙 하고 쫙 그냥 쫙 벌리니까. 그냥 한 번에 쫙쫙 벌리니까 개쩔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절임통만 해도. 지금 절임통 몇 개 만들 수 있지? 소탕 많아가지고 될 것 같긴 한데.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 안 난다. 부럽지? 부러울걸? 안 부러운가? 모르겠다. 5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뭐지? 얘 뭐 들어가긴 했거든? 아닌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 걸로 알고. 야생꿀. 야생꿀. 미친, 야, 이거 모은 것도 많네? 하하, 이거 안 되겠구만. 되는구만. 자, 그러면은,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인사드려야겠네요. 일단은 마지막 스타듀밸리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마지막이 아니고 싶어가지고, 일단 스타듀밸리 시즌 1은, 네, 이거 시즌 1로 할게요. 스타듀밸리 시즌 1은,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조금 빨리 끝나는 것처럼 보이냐면요, 사실 이제 할 게 없어요. 네. 지금 이제 가을이고 뭐 할 거 있다면은 뭐 낚시밖에 없어가지고, 예, 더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박수실 떠나라 라는 말 같이, 예, 스타듀밸리 시즌 1은 여기서 마치고, 예, 시즌 2를 하게 된다면은 새로 할지 아니면은 이제 하던 걸 계속 이어서 시즌 2를 진행할지는 제가 또 결정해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게 시즌을 나누는 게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 그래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네, 시즌제로 나눴던 이유는 그 때문이고, 나누면 좀 더 제가 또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시즌제를 일부러 생각한 거였고, 그래서 스타듀밸리 시즌 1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자, 여기서 스타듀밸리 시즌 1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서 오늘 컨텐츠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상 스타듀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